망치짱입니다. 오늘은 어, 어디를 갈까 생각하다가 어, 여기 알이 뭐가 있나 보러 갈 거거든요. 한번 가볼까요? 고고싱! 어, 아니, 아니 안 된다는 게 아니잖아. 들어가! 후! 들어왔구요. 아직도 이게 이벤트가 문에그네요. 깨진 egg, moon egg 있는데 moon egg 할까요? 레전더리가 삼 퍼센트래요. 얘는 오 퍼센트? 팔 퍼센트네 얘가. 겁나 비싸요. 일단 제가 모은 거 이거고요. 아, 그리고 여러분 다음에 유튜브에 이벤트 하나 찍을 건데요. 참여하고 싶으신 분은 얼른 오세요. 어, 거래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아무 영상도 아닙니다. 그냥 하고 싶어서 찍는 거예요. 타는 오랑우탄. 여러분 이거 어때요? 같이 이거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잘 모르는데. 왕실에그까지? 어, 왕실에그까지면 할게요. 네. 어, 왕실에그에서 잘 안 나올 수도 있지만 저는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 왕실에그를 다음에 찍겠습니다. 이 왕실에그를 다음에 부화하는 걸로 찍을게요. 안녕!